역시 롯데백화점이구만. 화장실에 가글 하는 것도 있고.
그런 한식집인가? 식당. 고기, 고기 있고,
한식집, 여기는 롯데백화점 9층, 대전 롯데백화점 9층 한식 식당가입니다. 식당가. 샤브샤브야? 여기 이쁘게 꾸며놨다. 이거 뭐야? 여기 식당이야? 한 저기야?
식당 가죠.
여기 뭐 했어? 여기 분위기 좋다.
음,
스키야키 일식인가 봐. 비프 스테이크 덮밥 뭐.
그러려면 이렇게 붙여줘야지, 이렇게.
된장 샤브 냄비. 아주 분위기 있게 해놨네. 응? 차도 마실 수 있나 본데? 응?
차 여기 그 사다가
어? 식당만 하는 게 아니야?
식당이 아니라 식당은 여기가 식당이고 저쪽에 이쪽에, 예,
어. 저쪽은 또 다른, 한 공간 안에 몇 개가 있네. 이쪽도 한번 봅시다. 뭐야, 거기는? 거기가 일식 저기야?
일식집이 기다려봐.
여기가 아까 저쪽이랑 연결되는 데네. 여기가 차 마시는 데지. 그치? 짜장면 있다. 짜장면.
소담원. 시장조사 하셨습니까? 시장조사 했냐고, 여기.
여기 한 16,000원, 2만 원.
뭔데?
응?
뭐야?
식사하는 거.
그러니까 어떤 식사들이 나오냐고. 일식이요?
아니,
아니요? 한식? 저쪽에 입구 쪽에 앞에 있던 거는 뭐지?
그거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만한 거여야 되는데. 저쪽 앞에 한번 보고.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이거, 이 된장 샤브. 여기가 온천집이잖아.
응. 그러니까 약간 일식적인 것 같아. 치과가 있네. 치과. 라온? 이게 제육반상. 여기서 먹어야 되겠다. 어때?
응?
뭐 먹으려?
이거 먹을까?
나는 어떤 거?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제육반상 있고,
차돌 된장 비빔밥. 고기 종류를 먹으면 안 되나 보더라고. 고기.
또, 이거나, 이런 거 먹어야지 뭐.
순두부 비빔밥도 있고.
뭐였어?
이거 먹을까 나는? 코다리 냉면?
속초 가서 먹어야지.
속초 가서 먹어야 되는데 이제 속초를 못 가니까 여기서 먹어야 되나? 비빔냉면, 물냉면. 짠 거 먹지 말라 그랬는데 이건 물냉면으로 할까? 난 물냉면으로 할래.
저녁에 물냉면 먹는 거야?
응. 아니 나 본인은 본인 드실 거 드셔.
응.
짜게 먹지 말라 그러잖아.
물냉면 숯불냉면 세트 먹으려고?
짜게 어? 이게 맛있어 보이긴 한다. 이거 먹고서 물 1리터 먹어. 이거 먹고.
<laughs> 난 지금 뭐,
이거 뭐 먹을까 이거? 물냉면? 수프? 네, 들어갑시다. 여기가 돼.
응.
코다리 비빔냉면. 속초 코다리 비빔냉면. 여기는 물냉면에다가 예, 고기 볶아서 나왔습니다. 점심을 거하게 먹어갖고 저녁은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시죠. 겨자를 팍팍 쳐갖고서. 이거 여름에 애들이랑 속초 갔을 때 그거 맛있게 먹었었는데 여기 백화점, 롯데백화점이지만 백화점에서는 맛이 어쩔려나 모르겠네.
응. 속초 가서 먹은 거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코다리가 몇 개 있지도 않아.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있어. <laughs> 좀 많이 좀 줬으면 좋겠다. 맛있어요.
6,000원 하는 거 아니야? 그지? 드라마 이제 수공이지.
구독자분들도 한 좀 드시죠.
코다리 비빔냉면, 속초 코다리 비빔냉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물냉면을 드신 우리 남편은 네, <laughs> 조금 약간 예, 선택을 잘못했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코다리 먹을 거야.
코다리 냉면 먹을 거래요. <laughs> 어쨌든 이래저래 잘 먹었습니다.
현금 영수증 좀 주세요. 응? 예, 예.
롯데 포인트?
현금 영수증 또 자기 걸로 해서.
어?
현금 쓸 걸로 해서 현금 영수증.
정용원이는 자기 거를 찼어?
나는 이제 다른 걸로 나는 많이 데리고 나고 카드 이용 시점
<coughs>
기부금 영수증 같은 거.
배불러. 5,000원 만에 막 매운 거를 들이넣네. 네. 롯데 백화점 내에 있는 영화관입니다. 소년들 재밌을 것 같은데. 소년들. 어떤가 한번 봐봐, 소년들. 네, 식사 후에 영화 한 편 보기 위하여서, 예, 이곳에 왔습니다. 영화관에.
유쾌하잖아.
저거 없나? 저기. 마블.
소년들은 없고 이거밖에 없다. 더 마블스.
살인사건 진범이요.
또 무슨 살인사건인가 봐. 그치?
이 사건에 연관된 경찰 전부하고 전쟁이라도 하실 겁니까?
이거는
시끄럽게 젊은 애들.
지구를 지켜, 은하계를 지키는, 응? 은하계를 지키는 캡틴 마블.
<laughs> 마블 볼 거야?
응? 아니, 여기 그렇게 써 있잖아.
응. 응.
거대한 스케일과 역동적인 스윙 액션으로 화려한 볼거리가 있대요.
일단은 늘 보던 그런 마블이고, 그 저기 뭐야, 그 초능력 뭐 이런 거.
음, 음,
그리고 이거는 판타지의 일본 애니메이션이고, 소년은 좀 늦어지는데, 그 소년은
음. 아니, 살인사건이야?
그 소년들 실종 사건과 관련된 걸 뭐 이렇게 파헤치는데, 뭐 거기에 뭐 진실이 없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뭔가
음, 음. 사건을 관점에서 예, 뭔가 비리가 있은 거야?
풀어 헤쳐가는 뭐 그런 뭐 볼까요? 마블 볼까요?
아니, 뭐 보려? 만화 볼래?
빨리 일단은
어.
빨리 시작하는 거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도 보고 싶은 영화를 보는 것이 아니라 시간에 맞춰 갖고서 <laughs>
보고 싶은 걸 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미리 서치를 해서 뭐 볼 건가 보고 미리 예약하고 딴 데서 시간 보내다 시간 맞춰서 와야 되는 거야.
예, 음.
우리처럼 무턱대고 오면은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예, 그 시간에 그 온 시간에 있는 영화.
시간에 맞춰서 보잖아 우리는. 아니면 여기서 8시까지 멍하니 있어야 돼.
그럼 만화 봐봐, 만화.
응?
거처럼 만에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고
이거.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이고.
어떻게 살 것인가. 제목은 거창하다. 에? 7시, <coughs> 7시 몇 분? 7시 지금 11분이거든?
음.
어쨌든 코로나 이후로 극장 가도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렇지? 예전 같지가 않아. 다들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활성화가 안 되는 것 같아.